코드 진행의 원리가 완벽하게 이해되는 코드의 정석. 예. 일단 추천드리는 책입니다. 음, 목차를 한번 볼까요? 어, 파트 원은 그냥 코드에 대한 설명이네요. 삼화음, 사화음, 뭐 그 외의 코드, 식스 코드, sus four 코드, 뭐 add to diminish 뭐 이런 게 있겠네요. 어, 우선 이 책의 장점은 어, 코드 진행에 대한 설명을 C키하고 그 나라는 조인 A 마이너 키로만 설명한다는 겁니다. 많은 음악가들이 있죠. 작곡가나 연주자들이 모든 키에 다 익숙해져야 된다 라고 하지만 저는 뭐 별로 동의하지 않습니다. 음, 코드 진행이나 음악 이론을 설명할 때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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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코드 진행만 해당되는 얘기인데, 코드 진행 설명하면서 자꾸 키를 바꿔서 설명하면 상당히 혼란스럽죠. 이 책은 C키하고 A 마이너로만 설명을 하네요. 전체적으로 되게 심플하게 코드 진행만 설명합니다. 이 코드 진행을 알기만 해서는 안 되고 어, 반복 트레이닝을 통해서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할 때도 여러 키로 연습하면 내 것이 되기 어렵죠. 음, 이게 대부분의 작곡가나 연주자들이, 내가 만나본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예, 어쨌든 작곡가나 연주자로 자리를 잡은 사람들, 다 어린 시절에 음악 교육을 받기 시작한 사람들이겠죠. 그들에게 음악은 이제 모국어에 비유할 수 있죠. 귀로 듣고, 귀로 들으면 어떤 의미인지 알고, 코드를 짚어도 어떤 의미인지, 어떤 음으로 구성했는지 알고, 그게 메이저인지 마이너인지 세븐인지 식스 코드인지 diminish인지 augment인지 알죠. <clears throat> 어, 그런 사람이 음악 이론이 필요한지에 대해서도 좀 의문입니다. 음, 내가 한국 사람이지만 한국말 잘 못하거든요. <laughs> 한국 사람인데 한국말 잘 못해요. 아, 그래도 한국말 구사는 하죠. 한국말, 한국어 문법을 몰라도. 마찬가지로 어릴 적부터 음악 교육을 받아가지고 어, 뭐 절대음감이든 상대음감이든 있- 있어가지고 음악이 모국어나 마찬가지인 사람은 음악이 별로, 음악 이론이 별로 필요 없을 것 같다. 저는 사실 절대음감도 없고 상대음감도 없습니다. 누가 나한테 물어보던데 당신은 절대음감입니까? 상대음감입니까? 그래서 제가 저는 둘 다 없는데요. <laughs> 예. 음, 만약에 열여덟 살 넘어가지고 비유를 하자면 스페인어를 배우기 시작한 사람, 어, 열여덟 살 넘어가지고 스페인어 배우기 시작하면은 사실 영혼이 모국어처럼 스페인어 구사 못하겠, 못할걸요? 저는 열세 살 때부터, 예, 저는 국민학교 세대라서 열세 살 때부터 영어를 배웠는데 그래도 안 됩니다. 그때는 뭐 최소한의 문법으로 이제 저 더듬더듬이라도 문장을 조합해내는 정도가 최선이지 않을까 하네요. 예. 어, 저는 대충 주민등록증이 나올 즈음에 음악을 시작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에게 음악은 정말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뭐 작곡을 하는데 뭐 영감을 받아서 뭐 작곡을 한다 뭐 그런 건 저한테는 전혀 해당 사항이 없고, 오히려 간단한 음악 이론이나 어, 경험들을 바탕으로 조합해낸다는 게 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C키하고 A 마이너로만 코드 진행을 설명하는데, 이게 이제 코드 진행별로 트레이닝 하기에 편하죠. 어, 그런 장점이 있어서 저의, 저의 필요에는 상당히 부합하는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 음. 주요 화음 연결법, 부화음과 그 역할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예.
어, 파트 이가 장조에서요. 그러니까 C키에서의 그 코드 진행에 대한 설명들이 쭉 있고요. 파트 삼에서는 단조 마이너 키에 대한 설명이 있네요. 음, 단조의 주요 화음의 연결법 이런 것들이 있고, 단조의 부화음, 부화음 연결법. 예. 파트 사에는 뭐 코드의 사용법, 기타 코드 이외의 코드 그런 게 있네요. 삼, 사에서는 좀 뻔한 코드 진행이 있고, 파트 사에는 뭔가 더 어, 매력을 줄 수 있는 그런 어, 뭐지? 예, 그런 모르겠다. 예, 그런 것들이 있네요. 음. 제일 뻔한 게 secondary dominant chord죠. Subdominant minor chord 뭐 이런 거 있고, passing diminished chord, 대리 코드를 어, non dia diatonic 코드도 주요 화음의 대리가 될 수 있다. 어, 예, 그렇네요. dia, diatonic 코드 아닌데 주요 화음의 대리가 될 수 있다. 이런 거 잘 써먹을 수 있죠. 베이스 지정 코드, 매끄러운 베이스 라인을 만드는 베이스 지정 코드 뭐 이런 게 있네요. 예, 흔히 쓰는 그런 기법들이죠. 텐션 코드, 이 파이브화 그런 게 있네요. 대충 훑어보겠습니다. 예, 이거는 파트 일이죠. 코드 화음 구성에 대한 건데, 이거는 뭐 이거는 뭐 쉽죠. 다 알 거고, <clears throat> 이것을 이제 재배치해 가지고 reharmonization 하는 게 좀 어렵죠. 어, 이런 자리 바꿈형에 대한 게 나오고 뭐, 예. 이런 거 뭐 넘어가고, 어, 눈에 띄는 게 뭐 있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요 화음의 연결법. 음, 잔잔한 진행이다. 일사는 자연스러운 진행 일 호, 강한 진행 오 일. 음, 오 일 진행. 오 일 진행이 강한 진행이라네요. 음, 이렇게 다 알, <clears throat> 종지법에 대한 게 약간 설명이 나오는데, 음, 강, 강종지라고 해야 되나? 예. 예. 때로는 이제 명곡들의 코드 진행을 보면 과연 코드 진행에 패턴이 있나 싶을 정도로 교묘한 진행등이 많이 있는 것 같지만, 어, 그래도 원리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예제가 있네요. 아주 유명한 곡으로 씨에프씨 지세븐, 씨에프지는 종지 한번 하고 지세븐부터 시작해가지고 씨에프 세븐, 지에프 종지, 이런 아주 좋은 예가 있네요. 포스터의 곡. 부화음, 주화음 나왔으니까 이제 부화음 해야 되겠죠? 부화음의 역할, 대리코드 역할을 하겠네요. 부화음 사용법. 이렇게 대신 쓰는 게 있고요. F 대신 디 세븐 대신 쓴다. 대신 쓰거나 이렇게 갈라놓는 거죠. 살을 이렇게 가르는 방법에 대한 설명이 있고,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이 파이브화한다. 디 세븐을 쓰는 게 뭐 그냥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아, 이게 이 파이브화를 위한 거구나 라는 거를 의식적으로 알고 사용하면 좋겠네요. 음, 일, 삼, 어, 위종지에 대한 설명이 있고요. 지세븐에서 이게 종지가 되는데 A 마이너로 가니까 곡이 더 이어지는 것처럼 느껴진다. 위종지에 대한 설명이 있네. 지세븐에서 이것도 E 마이너로 가네요. 음. 토닉의 대리로서 뭐 칠삼 진행? 뭐 칠삼 진행. 음흠. 멜로디를 붙인다. 어, 이거는 별로 관심 없습니다. 코드 진행 만든 다음에 <laughs> 멜로디 붙이지. <laughs> 네, 멜로디 먼저 쓰고 코드 진행 붙이지는 않거든요. 예. 음, 멜로디 뭐 잘 생각나지 않습니다. 그냥 어거지로 만들죠.
음, 이거는 예, 코드 진행은 전부 C 메이저와 A 마이너로 설명하지만 다른 장조도 같은 방식으로 된다라는 것을 짧게 설명해 주는 것 같습니다. 음. 으흠. 예, 아주 핵심적인 내용이 잘 설명되어 있네요. 너무 두꺼운 이 음, 화성이론 책들은 정말 보기가 힘들죠. 뭔가 이 평생 다 봐야, 평생 계속 봐야 될 것 같고, 평생 트레이닝해도 어, 영원히 익숙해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어, 단조의 주요함 여기는 어. 예, 여기서부터는 파트 삼부터는 마이너 키에 대한 설명이 있네요. 쭉 넘어가고 음, 단음계에 대한 게 나오네요. 예. 단조, 단조에서 번. 예. 아, 이렇게 심플하게 나와 있는 책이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정도 코드 이론으로 만들 수 있는 음악 넘어서 뭐 굉장히 어려운 음악을 만들지는 않으니까요. 대부분 팝 음악이나 가요도 이 정도 수준의 코드 진행으로 다 명곡들을 다 만들어내죠. 음흠. 이런 게 있네요. 노트별 코드선 일람. 음. 다 봤습니다. 음. 아, 어떤 사람들한테는 이 책 내용이 너무 가벼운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한테는 이 정도도 어, 반복 숙련해서 내 것으로 만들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악이란 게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고, 이 코드 진행뿐만 아니라 베이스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르게 바뀌기도 하고, 어, 자리 바꿈이라든가 그런 거에 사소한 거에 의해서도 많이 바뀌니까요. 이 정도면은 코드 이론에 관련된 거는 <clears throat> 이 책 안에서만으로 제가 좋아하는 음악들, 명곡이라고 생각하는 음악들 만들어낼 수 있겠네요. 아직 못 만들었지만. 예, 좋은 책입니다. 음, 추천드리고요. 이 책은 이 책을 이해한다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걸 넘어가지고 굉장히 반복, 어, 훈련을 많이 해야 되겠네요. 여기서 책 리뷰를 마칩니다.